은혜의 말씀, 은혜의 말씀. 오늘 이 시간에는 진주시 신안동에 위치한 진주 세계로교회 박명환 목사님의 설교 말씀으로 함께 하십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2장 26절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절을 보면 주님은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저를 귀히 여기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연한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들인 그리스도를 섬기지 않는 자를 그리스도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실 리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를 귀하게 여기시되 어떻게 그리고 어디까지 따르며 섬기는 자를 귀히 여겨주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연 하나님은 사람들이 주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섬기는 모습만 보이면 모두 귀하게 여기며 사랑해 주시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입술로만 주님의 자녀라고 고백한다고 다 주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본절 말씀을 주의 깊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그리스도를 섬기려는 자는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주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주님과 거리를 두는 사람은 진정으로 주님을 섬기는 자가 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본절의 말씀 가운데 거기란 어디를 가리킨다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골고다 십자가 언덕을 가리킵니다. 왜냐하면 지금 주님께서는 십자가를 눈앞에 바라보시며 이 말씀을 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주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 골고다 언덕까지 동행하는 자가 아니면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섬기는 자가 될 수 없으며, 그러므로 그러한 자는 하나님의 사랑도 받을 수 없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마태복음 16장 24절에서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의 모습은 과연 어떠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한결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누구보다 더 많이 받기를 원하면서도 이를 위해 그리스도를 섬기는 일에 있어서는 일정한 거리를 두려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주님께서 잔치하는 곳에 계시거나 영광의 보좌에 앉아 계실 때에는 주님을 섬긴다고 떠벌리며 호들갑을 떨다가도 정작 낮고 천한 자리에 계시거나 골고다 언덕에 계실 때에는 모르는 사람처럼 거리를 둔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러한 사람들 가운데는 자기에게 불이익이 닥칠 것 같으면 주님을 부인하는 태도조차 보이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은 누구보다도 많이 받기를 원하니 이 얼마나 큰 모순입니까? 마태복음 10장 22절에 또 너희가 내 이름을 인하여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나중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8장 38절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디모데후서 2장 12절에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일 여러분이 진정 하나님으로부터 귀하게 여김을 받고 큰 사랑을 받기 원한다면 주님을 따르며 섬기되 그분이 그 어느 곳에 계시든 늘 그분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내 아들 예수와 어디까지 동행하였느냐고 물으실 때에 우리는 이렇게 대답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예, 골고다 언덕까지 동행하였습니다. 라고. 그리할 때 여러분은 잘했다, 충성된 종아 라는 칭찬과 함께 영원토록 하나님으로부터 귀히 여김을 받는 사랑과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 죄를 위해 갖은 수치와 모멸을 당하시고 피 흘리시면서 묵묵히 지셨던 십자가, 그 십자가를 지셨던 골고다 언덕, 그곳은 주님이 이 땅에서의 마지막 사역을 감당하신 장소였습니다. 그 마지막 장소인 골고다까지 주님과 동행하는 자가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자이심을 기억하시길 소망드립니다.
은혜의 말씀 지금까지 진주 세계로교회 박명환 목사님의 설교 말씀 보내드렸습니다.